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신규로 오신 분도 구독, 알람 신청 눌러주시고, 앞에 유튜브 보면 유튜브 내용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유튜브 보고 여러분들 많이 공부하시면 되고, 지금부터 올라가는 건 짧게 짧게 올라가니까 앞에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세동, 세동이죠. 세동, 세동 매매 기법이에요. 세동 매매 기법. 세동 브이아이피 우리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눌러주시고, 브이아이피 가입은 하루에 오천 원, 한 달에 십오만 원입니다. 한 달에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면 여러분들 다른 유, 유료방에 십분의 일 가격밖에 안 되는 거니까 십분의 일 가격에 브이아이피에 가입을 하시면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다른 거 필요 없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해가시죠? 십분의 일 가격밖에 안 하니까 무조건 가입하세요. 세동 여기 샛별형 떴죠. 샛별형 뜨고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올라가죠. 상한가. 거래량이 이때 세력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세력이 들어오고 오엠에이 넘어서고 세력 들어오고 오엠에이 넘어서면서 상한가. 엠에이씨디 oscillator 들어오고 oscillator 양봉, oscillator 양봉, 엠에이씨디 양봉. 거래대금 밑에 빡 세력이 들어왔죠. 거래대금 세력이 빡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주봉도 딱 들어가면 세력이 이렇게 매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력이 매집을, 이럴 때 세력이 매집을 하는 거예요. 세력, 세력을 매집이, 이게 세력을 매집이라는 거예요. 세력의 매집이 끝나면 오일선을 딱 뛰어넘어, 뛰어넘으면 이렇게 상한가가 빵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상한가가 빵 나오는 거야. 상한가 세동이. 그럼 엠에이씨디, 여기서부터 엠에이씨디가 상승을 하죠. 주봉에 엠에이씨디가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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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에이씨디가 꼬리를 들고 돌을 올렸죠. 돌을 올렸다는 얘기는 더 간다는 얘기예요. 세동은. 세동은 더 간다는 얘기죠. 그럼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세동은 더 간다고 하면 당연히 thank you죠. 세동은. 세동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주봉, 월봉 차트를 딱 올리고 거래량, 거래대금 올리고, 자, 위로 올라가겠죠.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더 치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위로 이렇게 치고 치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치고 올라가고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거래대금 상승, 위로 치고 올라간다. 치고 올라간다. 더 올라간다고요. 내 말은 이해가시겠어요? 이 주봉, 일봉 더 치고 올라간다고요.
이게 더 위로 올라간다고요. 눌림을 받으면서 어떻게? 눌림을 받으면서 빵 치고 올라간다고요. 이렇게 주가가. 이해가시겠어요? 이건 이제 또 분봉으로 가드릴게요. 분봉. 자, 아침에 분봉 보세요. 자, 분봉 보시면 요렇게 움직이는 거야. 힘이 센 종목은 요렇게 아침에 시간 톱도 안 주고 요런 식으로 올라간다고요. 몇 분 만에 올라갔느냐? 아홉 시 이십칠 분, 아홉 시 삼십 분, 아홉 시 삼십 분 만에 상한가 들어가는 거예요. 힘이 센 거는 아홉 시 삼십 분 만에 힘이 세면 들어간다고요. 그 대신 전제 조건은 뭐다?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오엠에이가 올라가야 된다고요. 거래량 터지고 오엠에이, 거래량 터지고 오엠에이, 거래량 터지고 오엠에이, 엠에이씨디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Oscillator 상승, oscillator 상승. 이해가시겠어요? Oscillator 상승. 그래 되면 빵 터지면서 주가가 그러면서 상한가 문 빡 닫으면 그 다음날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날도 당연히 thank you죠. 기본 십 퍼센트 먹고 출발하는 거야. 십 퍼센트 먹고 출발하는 거죠. 십 퍼센트 먹고 출발 자체가 십 퍼센트 먹고 출발이라는 얘기예요. 세동도 이해가시겠어요? 이거는 대한전선, 대한전선, 대한전선도 똑같이 어떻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아까 분봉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대한전선도 이해가시죠? 대한전선 눈에 이게 확 들어와야 돼요. 세동 눈에 확 들어와야 되고 분봉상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는 거. 쉬워요, 쉬워. 브이아이피에 가입하시면 하루에 오천 원, 한 달에 십오만 원에 개인 레슨 해드릴게요. 제가 팁을 선물로 하나 더 드릴게요. 선물로 드리는 게 뭐다? 여러분에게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게 전화 상담으로 레스, 전화 레슨 해드릴게요. 전화 레슨. 십오만 원 하는 대신 전화 레슨. 유튜브가 아닌 제 실 목소리로 전화 레슨 해드립니다. 선물, 전화 레슨.
궁금한 사항 있을 때 언제든지 전화 레슨을 해주는 게 저희 분 선물, 여러분에게 드리는 선물, 선물, 전화 레슨 선물. 유튜브 설명이 아니고 전화로 직접 다이렉트로, 음성으로 다이렉트로 설명. 유튜브가 아닌 다이렉트로 전화 선물. 한 달에 십오만 원 내시면 다른 유, 유료 가입의 십오, 십분의 일 가격에 제 노하우를 여러분에게 전수해 드릴게요. 십분의 일 가격에 전수해 드릴게요. 전수. 이해가십니까? 전수해 드린다고요. 내 실 목소리로 여러분에게 전화 목소리로 레슨을 해드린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전화 상담이 아니고 전화로 레슨을 해드린다고요. 전화로 레슨을, 전화로 레슨. 파격적인 이벤트, 이벤트 시작하는 거예요. 이벤트. 여러분에게 왜냐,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외국인 기관들한테 손실 보는 거 내가 도저히 못 보고 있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제 입으로 개인 레슨을 해드릴게요. 개인 레슨. 레슨 해드리는데 한 달에 레슨비는 십오만 원 밖에 안 해요. 레슨비가 십오만 원. 레슨비가 십오만 원 한다고요. 하루에 오천 원에 레슨비 십오만 원. 그 정도면 thank you죠. 그 정도 이벤트 하면 요즘 여러분 thank you겠죠. 레슨. 예, 모르는 거 전화로 내가 레슨 해드린다고요. 오늘 팩트는 뭐다? 이벤트. 하루에 사천 원에서 하루에 오천 원 올리면서 한 달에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인데 선물로 뭐가 간다? 선물로 여러분에게 제가 전화로 일 대일 레슨 해드린다고. 전화로 상담을 해드린다고. 전화로 상담. 전화 상담이 아니고 전화 레슨이에요. 레슨 아니다. 레슨. 기본적인 걸 가르쳐 준다는 얘기예요. 기본적인 거. 이해가시겠죠? 기본적인 거. 레슨 들어가니까 레슨에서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레슨. 레슨 받고 여러분들이 이제 고수가 돼야, 여러분 고수가 돼야지만 여러분도 독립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전화 레슨 받고 레슨을 받으면서 얼마든지 네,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전화 레슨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전화 레슨 해드릴게요. 전화 레슨. 하루에 한 가지씩 전화 레슨. 따박따박 여러분에게 레슨으로 가는 거니까 레슨 좋죠. 그게 좋죠. 여러분에게 레슨 해드리는 게. 이건 아침에 갭 뜬단 말이에요. 갭 뜨면, 갭 뜨면 아침에 시가 지지 못하면 매도, 시가 지지하면 홀딩. 아침에 시초가에서 수익 실현 하시는 거예요. 시초가에서. 이해하시겠어요? 시초가에서 수익 실현, 시초가에서.
시초가에서 수익 실현, 시초가에서 수익 실현, 시초가에서 수익 실현 하시는 거예요. 시초가에서 전화 레슨을 해드릴게요. 전화 레슨으로 언제부터 바꿨어요. 여러분에게 한 달에 십오만 원 받는 조건으로 전화 레슨 하니까 여러분에게 카톡방도 운영되면서 전화 레슨도 같이 진행이 된다. 이해가시겠죠? 세동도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리고 이렇게 지금 오늘 상한가 먹었죠. 여러분도 무조건 브이아이피에 가입하세요. 브이아이피에 가입하시면 종목 상담, 종목 상담 말할 것도 없고 전화 레슨에도 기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기법을 기법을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기법을 가르쳐 줄게요. 기법을 레슨으로 이해가시겠죠? 브이아이피로 많이 가입하세요. 오늘부터 바꿨어요. 여러분, 제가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레슨으로 갑니다. 레슨.